완벽한 샤프트 선택으로 추구하라. 가성비와 성능, 최고의 골프클럽 조합 비법. 이 제품은 G430 MAX 10K 드라이버입니다. 이 드라이버는 남성 골퍼들에게 최적화된 모델로 다양한 로프트와 샤프트 flex를 선택할 수 있어 개인 맞춤형 조정이 가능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비거리와 정확도가 크게 향상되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그래파이트 샤프트 덕분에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타구감을 제공하며 헤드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보관도 용이합니다. 또한 고객들은 고객 서비스의 친절함과 빠른 배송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주문 후 27일 내에 받아볼 수 있다는 점은 바쁜 골퍼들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하죠. 제품의 품질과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골프 장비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이 드라이버로 필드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플레이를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2025 새로운 골프 클럽 Qi10 하이브리드 페어웨이 우드입니다. 이 클럽은 특히 가성비가 뛰어난 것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라운딩이 훨씬 즐거워졌다고 말합니다. 거리 조절에 있어서도 아쉬움 없이 적절한 성능을 발휘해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으로 보입니다. 그래파이트 샤프트와 헤드 커버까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함도 더했습니다. 골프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2024 new 남성용 G403 골프 아이언 세트입니다. 이 골프 클럽은 스틸과 흑연 샤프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경량으로 제작되어 스윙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아이언 세트가 일관된 타격감을 제공하며 거리 조절이 쉬워 플레이에 큰 도움이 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RS SR flex 옵션이 있어 다양한 골퍼들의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헤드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보관에도 안심이 되죠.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폭넓게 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G403 아이언 세트는 성능과 가성비를 모두 잡은 훌륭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골프에 대한 열정이 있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